할 거리가 하나 있어요. 아주 훌륭한 우리 교단에 아주 회장 뭐 여러 가지 다 회장까지 하고 뭐 가장 수준에 있는 그 사람이 교회가 박살이 났어요. 아주 막 형편없이 소문이 더럽게 났어요. 그리고 내 평생 소원 그렇게 노래를 하는 사람이 또 총회장이 해가지고 결국 쫄딱 망했어요. 이런 사례를 가지고 저는 그동안 어려서부터 요한복음 3장 16절 그걸 가지고 예수를 믿었지요. 지금 저는 이 예수님의 말씀이 그 당시에는 구약 성경입니다. 이 사복음 복음서는 사도행전 끝에 그 교회가 또 문 닫게 되었으니까 기록을 남긴 거예요. 안 되겠다. 2000년 후로 남기자. 그러다 가서 지금 2000년이 됐거든요. 그 사이에 나쁜 짓을 많이 했어요. 그 장로교 교주 제일 처음에 그 누구요? 칼빈인가 아주 큰 살인자예요. 많이 죽였다는 거예요, 사람을. 그러니까 루터 이후에 종교 개혁을 해가지고 이 신교가 생기면서 그렇고 천주교에서도 그렇고 이 사람 죽인 역사가 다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 장로교가 들어오고 감리교 들어오고 뭐 침례교 들어오고 이래서 우리는 정말 그때는 너무 착했어요, 사람들이. 근데 차츰차츰 악해지고 돈을 좋아하고 명예를 좋아하고 이거 우리가 경험했잖아요. 저는 할아버지 때부터 경험하는 걸 봤는데 처음에는 재림 예수를 믿었어요. 처음부터는 할아버지 시대는 먹고 먹고 살고 아주 궁핍하고 계속 일본 시대에 시달리지요. 6.25에 또 전쟁 나죠. 흉년지지요. 이렇게 고달플 때에 재림 예수를 믿었어요. 그 후에 이제 잘 살게 되니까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구원받았다. 전부 구원받았다요. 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되느냐? 이것이 이제 다 문 닫게 되고, 뭐 앞으로 뭐 불교도 문 닫는다 그러죠. 그 안 된다 그러죠. 이래서 예수님이 그 시대에 그 구약이 문 닫았습니다. 사도행전이 결국 구약 성경의 마무리 교회예요. 사도행전에서는 적어도 영혼구원 받았습니다. 확실해요, 그거는. 제자들이 예수님이 가르치기를 그랬거든요. 목숨을 다해라. 큰 계명해 보세요. 오늘 제가 본문은 이제 마태 5장을 했지만도 마태복음 21장에 그것이 전체가 아주 딱 틀이 잡혀져 있어요. 마태 21장에. 예. 보내면은 안 되고 보내도 안 되고 마지막에 아들을 보내야지 하니까 농부가 상속자가 왔네, 죽여버리자. 그리고 이제 버린 돌 예수님이 이제 재림 때는 뜨인 돌이 돼서 가루로 만들어 본다는 거예요. 이렇게 확실하게 이 틀이 정해져 있어요. 예수님 때는 이제 농부가 뭐예요? 벌써 기성교회예요. 포도원이에요. 포도원 하는 농부가 에덴 동산에서 보면은 그 농부가 가인은 농사를 짓고 아벨은 양을 쳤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농부라는 기득권이에요. 기득권. 땅에서 곡식을 심어서 하는 기득. 그래서 포도원도 그렇고 다 교회를 비유하는 것이고 에덴 동산도 교회의 시작입니다. 6,000년 전에 뭐 사람이 많이 살았지 아담을 흙으로 만들었다는 건 비유예요. 예수님이 비유라고 그랬잖아요. 창세부터 감추인 것을 내가 비유로 말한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을 보면은 이 가인과 아벨에 대한 얘기를 뒷받침하고 그것을 가지고 예수님 때에 누구 누구 형제냐. 보통 이게 겉으로 보면 이종사촌이라고 그래요. 예수님하고 사가랴. 사가랴가 이제 처음에 의인으로 그 교회를 하고 있는데 지성소에서 천사를 만났는데 아들 낳게 해줄게 그러잖아요. 이것이 꼭 아브라함에게 일어난 그 사건과 똑같아요. 그래서 아담의 사건, 노아의 사건, 아브라함의 사건, 또 모세 때 사건, 이것이 전부 형제의 이 내력으로 내려온 거예요. 예수님 때의 두 아들이 세례 요한이 이 교회로 말해도 형제잖아요. 한 교회에, 사가랴의 교회에 그 교회가 성소예요. 성소에서 지성소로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거기서 하나님의 허락이 떨어졌어요. 너는 지금부터 교회를 의인의 교회로 해서 거기에서 예수의 복음이 전파되도록 구원을 하는 거죠. 길예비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길예비. 성소에서 지성소로. 예수님은 지성소의 말씀이에요. 예수 그것도 30살 돼가지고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니까 성령이 임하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라. 성령을 충만히 충만히 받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예수님이 단독으로 11장 25절에는 계시를 받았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내게 와서 배우라. 나는 계시를 받아서 아주 쉽게 가르친다. 뭐 율법사니 뭐 교법사니 바리새인 서기관 그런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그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걸 배운 사람들은 전부 지옥이야. 100% 거짓말이에요. 그래. 그래 예수님이 개혁할 때에 누가 와서 그거를 믿었습니까? 12제자잖아요. 그리고 120명이 늘어났잖아요. 그리고 또 오순절 성령 받아서 능력 받아서 목숨 걸고 그 희생됨으로써 영혼구원 받는 거예요. 큰 계명에 두 개로 딱 나눠져 있어요. 처음에는 하나님께 목숨을 다하고 사랑하라는 거죠. 그 애국심을 가져라 그 말이에요. 천국에 대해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랬잖아요. 이 마태복음의 5장이 핵심이에요.
그리고 마태복음을 물론 알아야 되지만 예수 오경이라는 걸 분명히 인식해야 돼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예수 오경. 그러므로 이 새로운 얘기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제가 경험해 본 결과 예수님도 새로운, 전혀 새로운 구약에도 사실 없는 얘기를 했어요. 탕자 비유가 구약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탕자 비유를 그냥 보통 이 교회에서 보통 이야기로 써먹어요. 그게 두 아들이 오늘 이 본문의 두 아들하고 같은 맥락이에요. 형은 미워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미워하면 살인이라고 했잖아요. 지옥불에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그게 살인이거든요. 탕자의 형이 살인자예요. 그런 말 들어본 일 없죠? 그럼 내가 거짓말 하겠네. <laughs> 거짓말하는 사람 앞에 다리에 세우지 말아요. 그러면 돼. 자, 그리고 이거 새로운 얘기 들어봐야 됩니다. <clears throat> 아, 입이 마르네. 물 좀 줘요. <laughs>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그 당시 사가랴가 이게 6,000년 한 세트라면은 아담 때 한 세트, 그 다음에 그게 이제 패러다임으로, 영어로 말하면 패러다임으로 예수님 때는 다섯 번째예요. 이제 여섯 번째가 남아있다. 그래서 제가 창조는 뭐라고요? 사람이에요. 아담 창조했잖아요. 흙으로 만들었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죠. 그럼 하나님과 동등하지요. 격이 같지요. 같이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남자와 여자를 만들고 여자와 뱀이 원수가 되고 후손에 가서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게 남아있어요. 희생당하는 게 아니고 희생시켜야 돼요. 그게 구원이에요. 사망을 없애버려야 돼요. 사망 권세를. 뱀의 권세로부터 거짓말로 나와요, 그게. 그래서 거짓말을 하는 사람을 그냥 피해 다니면 됩니까? 때려잡아야지. 그래, 예수님의 이 십자가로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사도행전 교회로서 끝은 났지만 다시 마태복음을 중심으로 산상보훈을 중심으로 계명을 벌써 여기서 살인과 간음에 대해서 다시 가르쳤습니다. 옛사람이 말한 바 너희가 들었지만 나는 이렇게 가르친다. 예수의 계명은 달라요. 십계명이 아니에요. 형식적인 게 아니에요. 이건 마음 심비에 기록한다고 했어요.